안녕하십니까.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웅구입니다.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서 축하드리는 마음으로 글을 쓰려고 합니다. 유흥식 대주교님의 교황청 성직자성 장관 임명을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 237년 천주교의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나라의 위상과 국격을 높이는 아주 큰 경사라고 합니다. 대주교님의 사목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제가 써봤는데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처럼 어렵고 어두운 세상을 위한 환한 빛이 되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축하드립니다.